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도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어, 천안에서 올라온 칠십칠 년생 백명철입니다. 아, 천안에서 족발집을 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그 프랜차이즈 가장 맛있는 족발집을 하고 있고요.
이름이 뭘까요?
가장 맛있는 족발입니다.
아, 네. 맛있겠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뭐 달리기에 대해서는 살짝, 어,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저는 이천칠 년에 우선 평택 마라톤 클럽에 가입을 해서, 어, 쭉 달리기를 했는데요. 기록으로는 서브 쓰리 한 삼 회 정도 했고, 어, 하프는 한 시간 이십이 분 십 초 정도 최고 기록이고요. 그리고 십 킬로미터는 삼십칠 분 사십 초 뭐 이쯤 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천칠 년부터 평택 마라톤 클럽에서, 음, 이렇게 달리기를 하다가 한 이천십사 년 정도까지만 달리기를 했어요. 그 평택에서 그 천안으로 이사를 오면서 달리기를 좀, 어, 쉬게 돼, 쉬게 돼가지고 한 육 년 정도를 거의 안 뛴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작년부터 조금씩 그 조깅부터 시작해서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또 혼자 뛰다 보니까 클럽이 생각나서 어, 천안에 있는 지역 클럽이 이제 잘 되는 데가 있다고 그래서 그 천안 마라톤 클럽을 가입을 하게 됐죠. 그 작년 십일월에 가입을 했고요. 천안 마라톤 클럽에 가입하면서 지금 여기 그 명학이 형님도 알게 되고, 또 뭐 명학이 형님 지인들 이렇게 다 달리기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을 알게 돼서 오늘 이 이벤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예, 도전 성공하리라 제가 믿고 응원합니다. 저 그러면 저희 응모 추첨, 네, 요일 추첨입니다.
추첨. 예. 아, 요게, 요게 나오, 나오는 숫자가, 어, 방송 일자입니다. 일자가 나오면 삼월 일일, 뭐, 오자가 나오면 삼월 오일, 오일이, 예, 아, 지금 예를 들어 백명철 선수의, 예, 방송, 어, 일자가 되겠습니다. 예, 하나 추첨해 주시죠.
네.
예. 네. 소, 아니, 소개는 보지 마시고. 네.
아, 예, 그렇죠.
네. 네. 몇 번이죠?
여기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입니다.
어, 네.
네. 그러면 삼월 삼일이, 예, 우리 백명철 선수님의, 예, 방송 일정이 되겠습니다.
삼 일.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달려볼까요? 네, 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타트! 어, 네. 달립니다.
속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오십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파이팅! 사실은 제가, 저희가 처음 이거 찍고 나서, 예, 백, 백명철 씨 거기 맛있는, 예, 거기에서 제가 먹었습니다. 사실 진짜 맛있습니다. 예, 천안분들 가보세요. <laughs> 예. 지금 일 분 삼십오 초 괜찮습니다. 다리 끝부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구십, 오십오 초, 이 분 돼갑니다. 이 분, 이 분. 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이 분. 이 분입니다. 아직 일 킬로미터 좀 아직 안 왔고요. 잘 달리고 계십니다. 여기 오른쪽 이제 내리막길. 어, 예, 잘 뛰시는데요. 이 분 삼십 초. 어, 빠르신데요. 삼 분, 삼 분. 일 킬로미터 좀 다가옵니다. 어, 예. 엄청 빠르신데요.
오른쪽이요, 오른쪽. 앞길입니다. 네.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힘내세요. 어, 생각보다 엄청 빠르신데요. 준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어, 명호 씨보다, <laughs> 명호 씨 이기겠는데요. 화이팅, 화이팅! 사 분, 사 분, 사 분! 아, 엄청 빠릅니다. 예, 잘하고 있으세요. 오르막 끝나갑니다. 화이팅! 예, 이제, 이제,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이제 다시 또 오른쪽으로 해서 내리막 있습니다. 여기서, 예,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 분 오십, 사 분 오십 초 아직 안 됐고, 사 분 오십 초. 어, 예, 서브 쓰리는 그냥 될 것 같은데요. 오 분! 조금만 힘내세요. 오 분 삼십 초. 어, 조금만 힘내세요. 조금만, 조금만. 후반. 다 왔습니다. 육 분. 다 왔어요. 마지막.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육 분 십육 초. 네. 다 왔습니다.
육 분 이십 초. 육 분 사십 초. 너무 잘 뛰신다. 아, 육 분 오십 초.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아, 칠 분 안쪽입니다. 아우, 대단하십니다.
오, 성공. 오, 축하해, 축하해.
와!
아,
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또 뭐야?
아, 아, 네.
누구지?
어우, 저 깜짝 놀랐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초반 역주 대단하시고요. 어, 마지막에 조금 저거 했는데, 아, 좀 밀렸는데, 그래도 서브 칠 분 됐, 됐죠? 몇 분이신지 시간 어떻게 되죠?
아, 시간이요? 시계, 시계 이거 잠시만요. 제 시계가 아니라 어, 몇 초, 칠 분, 아니 삼, 육 분 뭐 오십 몇 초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들어오기만 했다는 거에 일단 나중에 기록은 거기 나오죠?
네네. <laughs> 아, 네네.
가민에 그거 보고 확인할게요.
네네. 아, 정말 최고시고요.
오십 초 대 뭐.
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가, 아, 정말, 뭐, 연습 되게 많이 하셨나 봐요.
아, 이천 미터를 준비한 건 아니고요. 그냥, 그냥 평소에 뭐 조깅, 또 산악 달리기, 그리고 뭐 인터벌 뭐 이렇게 해서 꾸준히 한 육 개월 정도는 몸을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천 미터를 이번 이벤트 하신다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천을 준비하는 건 되게 힘든 걸 아는데 그냥 한번 몸 상태 좀 체크해 볼 겸, 어, 참여를 해, 하게 됐어요.
아, 예.
근데 저도 이천 미터를 칠 분 안에 뛴다는 게 얼마큼 어려운지를 잘 아는 게 <clears throat> 제가 이천, 이천일 년도 거에 아마 이십 년 전인데 제가 그때 군대 제대하고 해양경찰 특공대를 응시를 했었거든요. 그때 거기서 이제 인천 최고 운동장인데 이천 미터를 뛴 기억이 있어요. 그때는 지금보다는 운동을 안 했었을 때인데 칠 분 안에 못 돌았어요. 그래서 칠 분이 얼마큼 힘든지 잘 알기 때문에 지금 뭐 운동을 하고 있어도 아, 많이 긴장되더라고요.
예, 오늘은 성공하셨네요.
네, 성공했습니다.
아, 예, 성공 축하드리고, 예, 저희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라톤 친구, 화이팅!
화이팅! 네.